그는 말했다. 이제는 다시는 노래할 수 없을 거라고. 무대에 다시 서는 일은 상상조차 하지 않았다고. 박지우, 그 이름이 무대에서 사라진 지 육 개월 만에 돌아온 날, 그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다. 그날, 무대 조명이 꺼지기 전 마지막으로 남은 장면은 그의 뒷모습이었다. 엠알, 트롯 삼에서 탈락한 후, 박지우는 단 한마디도 남기지 않은 채 무대를 떠났다. 에스엔에스 계정은 멈췄고 방송 출연도 없었다. 팬들 사이에선 그가 목 건강에 큰 이상이 생겼다는 소문부터 은퇴설까지 떠돌았다. 하지만 어느 누구도 그가 왜 그렇게 조용히 사라졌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다. 그리고 육 개월이 지난 팔월 위 어느 날, 아무런 예고 없이 하나의 포스터가 업로드됐다. 배경은 텅 빈 무대, 가운데 작게 박지우의 이름만 적혀 있었다. 타이틀은 단 세 글자, 다시 박지우. 특별한 설명도 없었고 화려한 문구도 없었다. 그저 콘서트 날짜와 장소, 그리고 시작 시간. 사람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였다. 정말 박지우가 돌아오는 것일까? 목 상태는 괜찮은 걸까? 왜 지금 이 타이밍일까? 아무도 답을 알지 못했다. 그저 오지 않을 줄 알았던 사람이 돌아온다는 것만으로도 많은 이들이 표를 예매했다. 그리고 공연 당일, 서울의 한 공연장, 커튼이 오르자 그가 무대 위에 서 있었다. 눈에 띄게 수척해진 얼굴, 하지만 흔들림 없는 눈빛. 관객석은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을 정도로 조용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마이크를 들고 가슴에 손을 얹은 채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단 한마디 없이 노래를 시작했다. 무언가 설명하려 하지 않았고 변명하지도 않았다. 오직 노래로 자신의 이야기를 대신했다. 그 순간 많은 이들이 눈물을 흘렸다. 하지만 단순히 그가 돌아왔기 때문만은 아니었다. 이 무대가 단순한 컴백 공연이 아니었기 때문이다. 이 무대는 어떤 이에게는 희망의 증거였고 또 어떤 이에게는 진심을 확인하는 자리였다. 그리고 공연이 끝난 후 밝혀진 사실은 관객들을 또 한 번 놀라게 만들었다. 박지우는 콘서트 수익 전액을 익명으로 기부한 것이다. 그것도 같은 목소리로 고통받고 있는 후배 가수를 위해서였다. 그는 왜 그랬을까? 무대에서 내려온 지 반년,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돌아온 그 탈락자였던 그가 어째서 모두를 살린 존재가 되었을까? 그 답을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다시 그날로 돌아가야 한다. 조명이 꺼지고 관객들의 박수소리조차 멎은 그 순간, 박지우는 어떤 표정으로 무대를 내려왔을까? 그리고 무엇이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을까?
무대에서 내려온 그날, 박지우는 누구보다 담담한 얼굴을 하고 있었다. 엠알 트롯 삼 준결승 탈락이라는 결과는 많은 이들에게 충격이었지만 정작 본인은 어떤 감정도 드러내지 않았다. 방송이 끝난 직후 그는 함께 경쟁했던 참가자들에게 일일이 악수를 청하고 조용히 대기실을 떠났다. 인터뷰 요청은 모두 거절했고 이후 그의 이름은 포털 사이트에서 빠르게 사라져갔다. 몇몇 팬들은 그의 에스엔에스의 안부를 물었지만 답장은 없었다. 박지우는 그렇게 세상과의 연결을 잠시 끊어버렸다. 육 개월이라는 시간은 길지도 짧지도 않았다. 그동안 트롯 시장은 여전히 뜨거웠고 새로운 얼굴들이 무대 위를 채웠다. 박지우가 남긴 빈자리는 곧 다른 이름으로 채워졌다. 그리고 사람들은 점차 그를 잊어갔다. 그러나 그가 사라진 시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것은 아니다. 그는 한동안 소리를 지를 수조차 없었다. 단순한 목의 문제가 아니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마주하며 그는 자신에게 물었다. 왜 나는 탈락했을까? 노래가 부족했던 걸까? 아니면 감동이 없었던 걸까? 더 무서웠던 건 아무 대답도 떠오르지 않는 자신이었다. 그런 스스로가 두려워 그는 음악을 끊었다. 하루 종일 이어폰조차 끼지 않았고 텔레비전 속 무대 장면이 나올 때면 눈을 돌렸다. 처음 몇 주는 그저 쉬고 싶다는 생각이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침묵은 회복이 아닌 방어였다. 그는 자신이 더 이상 무대에 서는 것이 의미 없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자책이 깊어지자 슬픔은 곧 분노로 변했다. 왜 나는 선택받지 못했는가? 왜 사람들은 더 이상 나를 필요로 하지 않는가? 그는 자신이 철저히 버려졌다고 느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통의 메시지가 도착했다. 예전에 함께 공연했던 후배 가수 김도훈. 성대 결절로 활동을 중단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치료비 문제로 고민하고 있다는 짧은 내용이었다. 메시지 끝에는 죄송하다는 말과 그냥 안부차 보냈다는 한 줄이 있었다. 그날 밤 박지우는 오랜만에 무언가를 다시 듣기 시작했다. 바로 자신의 예전 라이브 영상이었다. 그 영상 속 박지우는 지금과는 전혀 다른 얼굴을 하고 있었다. 노래 중간중간 웃고 있었고 관객의 박수에 수줍게 손을 흔들고 있었다. 그는 영상에서 눈을 떼지 못했다. 그리고 문득 생각했다. 내가 그때 왜 노래를 했던가? 인기를 얻기 위해서였을까? 아니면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기 위해서였을까?
며칠 후 그는 제작사에 연락을 했다. 공연을 하고 싶다고. 무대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무대를 통해 누군가를 돕고 싶다고. 조건은 단 하나였다. 공연 수익은 전액 기부. 대상은 본인이 직접 정하고 신원이 공개되지 않도록 해달라는 것이었다. 처음엔 모두가 놀랐다. 육 개월간 침묵했던 그가 갑자기 무대를 제안한 것도, 그리고 수익을 포기하겠다는 것도 납득이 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단호했다. 누구도 말릴 수 없었다. 공연 준비는 조용히 빠르게 진행됐다. 티켓 오픈 소식조차 몇몇 팬 커뮤니티에서 조용히 퍼졌을 뿐 공식 홍보는 거의 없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매는 시작 삼 일 만에 전석 매진. 사람들은 이유를 몰랐지만 그저 한 가수의 진심을 보고 싶다는 생각만으로 표를 샀다. 공연 당일, 공연장 앞은 생각보다 차분했다. 오랜만에 만나는 팬들은 조심스럽게 인사를 나눴고 모두가 입을 모아 말했다. 그냥 살아만 있어줘서 고맙다고. 무대 뒤에서는 박지우가 깊은 숨을 내쉬고 있었다. 리허설 없이 바로 무대에 오르기로 한 것도 그의 결정이었다. 가짜 감정은 보여주고 싶지 않다고 했다. 그리고 무대 커튼이 오르고 그는 나타났다. 아무 배경음도 없이 걸어나와 마이크 앞에 섰다. 조명이 그를 비추자 공연장은 숨소리조차 멎었다. 그는 아무 말 없이 손을 가슴에 얹고 고개를 숙였다. 그리고 첫 곡, 그의 대표곡이자 마지막 방송 무대에서 불렀던 노래를 다시 부르기 시작했다. 그 순간 무대 뒤에서는 음향 감독이 조용히 눈물을 닦고 있었다. 함께 무대를 준비했던 스태프들은 알았다. 이 무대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치유의 순간이라는 것을. 그리고 관객들도 느꼈다. 그가 노래를 부를 때 한음 한음마다 떨림이 있었지만 그것은 단순한 긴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살아있음을 증명하는 떨림이었다. 노래가 끝나자 박지우는 짧게 말했다. 이 자리에 다시 서기까지 오래 걸렸다고. 그리고 이 무대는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을 위한 무대라고 했다. 그가 이름을 밝히지 않자 관객들은 더 집중했다. 그는 끝까지 누구에 대한 것인지 설명하지 않았다. 하지만 이내 뉴스는 공연 수익 전액이 기부되었다는 사실을 보도했다. 수혜자는 바로 성대 치료 중인 후배 가수 김도훈. 박지우는 기자들에게 말했다. 자신이 다시 노래하게 된 이유는 그 후배의 메시지 때문이었다고. 그날 공연의 하이라이트는 마지막 곡이었다. 처음 발표 이후 거의 부르지 않았던 자작곡. 가사 중에는 이런 구절이 있었다. 내가 쓰러진 이유는 누군가를 일으키기 위해서였다. 관객석은 울음과 박수로 뒤섞였다. 어떤 이는 손을 꼭 쥐고 있었고 또 어떤 이는 눈을 감은 채 그 목소리를 온몸으로 들었다.
그리고 마지막 인사. 그는 무대를 등지기 전 조용히 말했다. 다시 노래할 수 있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그 순간 객석에서는 누군가가 외쳤다. 이제 우리가 고마워요. 그 한마디에 박지우는 다시 고개를 숙였다. 이 무대는 그저 한 사람의 복귀 무대가 아니었다. 그것은 누군가가 잊혔던 자신의 가치를 되찾는 과정이었고, 동시에 또 다른 누군가에게 생명을 불어넣는 시간이기도 했다. 박지우는 노래로 말하지 않았다. 그는 삶으로 노래했다. 그리고 그 노래는 어떤 박수보다도 큰 울림으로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쉽게 자리를 뜨지 못했다. 조명이 모두 켜졌는데도 많은 이들은 여전히 앉은 채로 무대를 바라보았다. 박지우는 이미 무대 뒤로 사라졌지만 그의 노래는 공연장이 아닌 사람들의 가슴 속에서 여전히 울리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한 여운이 아니라 깊은 울림이었다. 아무런 설명 없이 등장해 설명 없이 사라진 그의 복귀는 오히려 더 많은 이야기를 남겼다. 사람들은 말한다. 트롯은 감정의 음악이라고. 하지만 감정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깊은지를 보여주는 이는 많지 않다. 박지우는 그 깊이를 몸으로 증명했다. 상처를 감추지 않았고 힘든 시간을 무대 위에서 감정으로 풀어냈다. 그는 노래를 다시 시작하기 위해 돌아온 것이 아니라 마음속 이야기를 끝까지 부르기 위해 돌아온 것이다. 그가 전한 진심은 화려한 편곡도 완벽한 고음도 아닌 단순하지만 결코 가볍지 않은 울림이었다. 그의 무대는 지금도 온라인에서 회자되고 있다. 누군가는 영상을 반복해서 보고 또 누군가는 직접 현장에서 느꼈던 감정을 글로 남긴다. 후배 가수 김도훈은 이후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자신은 박지우 형의 무대를 보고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그리고 언젠가 무대에서 그 은혜를 꼭 갚고 싶다고 했다. 누군가의 노래가 또 다른 누군가의 생명선이 된다는 것. 그것이 음악이 가진 가장 순수한 힘일지도 모른다. 그리고 지금 박지우는 다시 사라졌다. 방송에도 행사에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어떤 이는 그가 다시 활동을 시작할 것이라 기대하고 또 어떤 이는 그 공연 하나로 충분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그가 어디에 있든 어떤 결정을 하든 한 가지는 분명하다. 그의 진심은 이미 무대 밖의 수많은 이들에게 전해졌다는 것. 그리고 그 진심은 쉽게 잊히지 않을 것이다. 때로는 한 번의 무대가 인생을 바꾼다. 그리고 그 무대가 누군가에게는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이 될 수도 있다. 박지우의 콘서트는 바로 그런 순간이었다. 탈락자였던 그가 모두를 살리는 사람이 되기까지 그 여정은 화려하지 않았지만 그만큼 깊고 진실했다. 당신은 어떻게 생각하는가? 진심이 담긴 노래는 과연 세상을 바꿀 수 있을까? 어쩌면 그 답은 오늘도 누군가의 이어폰 속에서 조용히 흘러나오는 그의 노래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지도 모른다. 만약 당신도 이 이야기에 마음이 움직였다면 트롯뉴스룸을 구독하고 함께 울림을 나눠보는 건 어떨까? 그 울림은 아주 먼 곳까지 닿을지도 모르니까.